과거 사진이 올라왔는데 그 사진은 속옷을 안 입고 그냥 탑만 입고 이렇게 세안하는 세안제 제품 광고였거든요.
예.
아실 거예요. 정말 자연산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진실된 가슴은
아니, 말씀하세요. 저희가 진실된
진실의 괜찮아.
야, 이런 표현 좋다.
진실된 괜찮아.
이런 표현 좋아.
진실된.
진실된. 예. 시적 표현이네요.
예, 진실 게임이 진실 게임.
예.
이 마음은 사실 속옷을 입은 거랑 안 입은 거랑 좀 많이 확연히 틀리거든요. 근데 그 사진이 유독 이렇게 안 입고 입다 보니까 이렇게 없이 나왔는데 그걸로 이제 논란이 엄청나게 일어났었어요.
근데 효성 양이 지금 맞아 맞아 지금 난리가 났어요.
맞아 맞아를 뒤에서 계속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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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어느 케이블 방송에서 의사 선생님이 나오셔갖고 오인혜 씨는 100% 가슴 성형을 했습니다.
어머.
과거 사진과 현재 사진 이렇게 비교하면서.
아니 선생님이 얘기했으면 사람들은 다 믿게 되지.
다 믿잖아요.
예.
그렇죠. 효성 양도 그렇지만 저도 좀 유전적인 영향을 좀 많이 받아서 저는 집안 분들하고는 어르신 분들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예요.
예?
<laughs>
집안 어르신들하고
집안 내력이.
네, 저는 옆에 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어머님, 고모님, 뭐 할머님,
네. 고모님 쪽이요.
고모님 쪽.
네네.
고모님.
언제 한번 봄 가족여행 한번 같이 가시죠.
제가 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효도관광, 효도관광. 아니 정말 얼마나 억울하면 지금 예 댁에서 TV 보고 계신 그냥 고모님들 예 이렇게 체형까지 언급하면서
고모 이렇게 보시다가 어머 기집애 깜짝이야.
야, 막가이다, 막가이죠.
그래도
고모 연기는 세계 챔피언이에요.
부모님들도 되게 많은 자부심을 갖고 계세요.
그럼 이게 자신감이거든요.
그러면 뭐 하나도 고치신 데는 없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제가 죄송합니다.
예. 한 군데 아니면 두 군데 아니면 두세 군데 아니면
아, 한 군데. 한 군데. 그래요.
Only one.
Only one.
자, 아니 고기만 가려요. 고기만. 한 군데 고기만 가려요. 이렇게 다 가지 말고.
아시겠죠?
그렇게 눈만 가리면 눈인지 알잖아요.
요즘 다 아시잖아요.
예.
저도 어릴 때 이제 나이트클럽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럼요. 나이트클럽.
근데 이렇게 손 씻고 있는데 어떤 여자분이 내 코를 갖다가 너무 신기했나 봐요. 막 이걸 비비더라고. 그러더니 뼈가 이렇게 흔들릴 줄 알았는데 <laughs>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만져보더니 어머 이거 안 했네. 그러는 거예요.
모르는
뭐 그런 몰상식한 여성이 다 있어.
왜 대뜸 그냥 이렇게.
했으면 그랬겠어요 또. 이게 콧대가 이렇게 높아가지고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저는 가끔 이렇게 댓글을 보면 아, 신소율 눈 너무 크게 수술해서 징그럽다는 댓글을 진짜 많이 보거든요. 사실 전 눈은 정말 제 거거든요.
눈은 제 겁니다.
<laughs> 아니에요. 저도 전신을 통틀어서 코 딱 하나 했거든요.
예.
뭔가
그래, 아니 근데 코 잘 됐어요. 붐 저쪽 가서 다시 해요.
너무 인위적이야, 너무. 이동욱 씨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이 색, 우리 문희준 씨도 되게 빨개서 오해를 많이 받았는데 이동욱 씨도 되게 빨개요.
이동욱 씨도 굉장히 빨가시네요.
빨개요.
아, 그래요?
네, 네.
아니, 저는 적록 색약이라 잘.
네, 잘 몰라요. 그냥 신동엽 씨는 그냥 다 흑백이에요.
진짜. 예. 아니, 다 흑백은 아니고요. 제가 무슨 고양입니까? 예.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 캡처 때문에 굴욕을 겪거나 오해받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많죠.
예.
폼이 또 준비를 했어요.
엄청나요.
아유, 참.
사진부터 예, 그렇죠.
재미난 캡처들을 많이 해주는데 문희준 씨가 한번 예.
예. 잠시만요. 저 이제 그만 좀 합시다.
아니. 가장 퀄리티가 높다는 이 흰자가 많이 보이는 흰자.
흰자 캡처.
자, 공개합니다. 요겁니다. 이야. 너무 좋아서.
생일 파티셨나 봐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생일 파티야.
저게 왜 저렇게 되는지 기억이 나요.
왜요, 왜?
후 불었는데 연기가 눈으로 확 와서 행복한 표정을 줘야 되잖아.
어디?
팬들이 보고 있는데 아 너무 좋아 하면서 찍힌 사진이에요.
여기. 첫 번째 문자.
귀엽네요, 뭐. 귀엽네요.
생일. 예.
우리 근데 기웅 씨도 있습니다.
아, 있어요?
기웅 씨가 이제 이게 차인표 씨의 뭔지 알죠?
차인표 씨.
불꽃 연기.
분노, 분노, 분노.
예, 예. 이제 기웅 씨가 바꿨어요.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공개합니다.
자, 공개.
아, 멋있네요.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네.
보셨죠? 본인도 인터넷으로.
근데 저 그거 말고 진짜 많아요, 이번 드라마에서.
아, 지금 본인 주변으로 되게 많이 나갈 거예요.
직접 보여줘요, 직접.
지금. 되게 많이 나갈 거예요. 네.
같이 다 부를 때 얼굴 표정.
한번 듣고 싶어요.
듣고 싶어요. 듣고 싶어요. 아, 보여줘.